오늘은 이제 지난번에 제가 남해화학이나 이렇게 카프로를 연관시켜서 암모니아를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오늘은 이 암모니아라는 개념을 이 수소 선박에 대입을 해서 이 암모니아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여러분들도 지겹게 들으셨겠지만은 현재 전 세계는 2050년까지 이 이산화탄소 배출을 최대한 줄이고 이 배출한 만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다시 흡수해서 이 실질 배출량을 0으로 만드는 이른바 이 탄소 중립이 최근 산업계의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온실가스 배출량이 다른 산업군에 비해서 많은 포스코나 이런 철강사들이나 아니면 조선사들, 그리고 정유사나 화학사 이런 어떤 기업들이 이제 부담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연일 여러 가지 방안들을 좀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업들이 이제 요즘에 각종 추진하는 사업들을 보면 이제 그린 계획이라는 표현들이 있는데, 이제 그 그린 계획에 포함되는 물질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암모니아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 암모니아라고 하면 이제 과학 시간에 배운 악취가 나는 어떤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근데 최근에 이 암모니아가 이 탄소 중립에 있어서 꽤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활용 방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먼저 하나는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운송 관련해서 쓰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자, 즉 에너지 쪽에 집중하는 거는 조선사이고, 반면에 운송 쪽으로 집중하는 건 철강사나 자동차 기업 같은 이 자동차 기업들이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면은 이제 최근에 국내 조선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암모니아 연료 추진 선박 개발에 좀 나선 상태인데요. 이거는 이제 암모니아로만 움직이는 배를 만들겠다고 하기보다도 이 암모니아랑 다른 연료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이중 연료 선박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중 연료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하나의 연료만으로 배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연료를 이중으로 사용하겠다는 건데, 이제 현재 우리가 바다에 돌아다니는 어떤 이중 연료 추진선이라고 하면은 LNG나 LPG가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은 기존의 벙커 CU와 함께 이제 움직이는 선박을 가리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 벙커 CU는 환경오염이 너무 심하니까 이제는 이제 암모니아를 쓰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어려운 말로 이 암모니아 레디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조선사들이 이 선박에다가 이 암모니아 레디를 좀 설계해 주겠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이중 연료 추진선에 이제 암모니아 연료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연료 탱크를 만들어 주겠다고, 일종의 서비스를 제공해 주겠다고 한다, 이제 그런 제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 부면에서 이제 가장 앞선 기업은 이제 단연 삼성중공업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나온 기사들을 좀 보면 이제 삼성중공업은 2024년에 이제 이걸 상용화를 할 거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제 이대로만 진행이 되면 주식시장은 좀 그보다 조금 더 빠르게 시세 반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운송 부분에서도 이 암모니아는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앞서 언급한 포스코나 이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 수소를 옮길 수단으로서의 암모니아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냥 생으로 수소를 가지고 올 수도 있는데, 근데 이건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그 LNG라는 화석 연료에 좀 의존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를 얻기에도 이제 뽑아내는 에너지보다 분해하는 데 사용되는 에너지가 더 많기 때문에 이것도 그다지 효율적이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수소를 암모니아로 합성을 해서 가지고 온 후에 다시 수소로 분해하는 전략이 요즘에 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가 확실한은 아니지만 이제 개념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암모니아는 그 원소 기호가 NH3입니다. 그러니까 수소가 H이고 질소가 그 N인데, 근데 H 뒤에 3이 있으니까 이 말은 한 개의 질소와 이제 세 개의 수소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걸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 수소랑 질소를 결합해서 합성해서 이제 암모니아를 보내고, 이제 암모니아를 받고 나서 이걸 다시 수소랑 질소로 이제 분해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유리한 또 한 가지 이유는 바로 이 암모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소 저장 능력이 좋기 때문인데요. 이 생으로 수소를 보낼 때보다 2배나 더 많이 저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면 최근에 암모니아는 이 선박에서도 수요가 있고 또한 수소차나 에너지 같은 부면에서도 수요처가 더 늘어날 건데, 근데 이제 막상 그 암모니아의 어떤 성질을 보니까 대량 생산이 용이하고 또 저장하고 또 운송도 쉽다는 장점이 있어서 최근에 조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암모니아는 무조건 장점만 있을까요? 현재 이것도 이제 크게 두 가지 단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아까 그 조선사들이 이 선박, 그러니까 그 배에다가 이 암모니아 레디를 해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 말은 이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연료 탱크에 추가적으로 또 다른 연료 탱크를 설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부피를 더 많이 차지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 또 그 말은 그만큼 배에 선적할 물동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그러니까 친환경으로 바꾸는 건 좋은데 그만큼 실어나를 물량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단점은 현재 이 수소를 암모니아로 합성하는 기술은 있는데 이 암모니아를 다시 수소로 추출하는 기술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국내에서는 이 암모니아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그 롯데정밀화학이 이제 어떤 대장격으로 있고요. 그리고 조금 작은 회사로는 이제 휴켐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점들을 좀 중심에 놓고 만약에 투자를 하겠다고 하면 이제 이런 중심축을 통해서 뉴스를 좀 격가지로 넣어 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조만간 크게 한 번은 각광받을 이 암모니아와 수소와의 어떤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